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여, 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주일 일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소서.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죄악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죄악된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더러운 맘속에 들어오소서. 나의 더러운 맘 씻어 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오신 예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에 예배를 위해서, 은혜 받을 나 자신을 위해서, 또 우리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저희에게 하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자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하나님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 하나님 은혜가 충만한 저희 심령들 우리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삼게 하시고 저희의 세상에서 살면서 찢기고 상한 아버지 하나님 마음과 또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과 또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백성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정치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clears throat> 남북이 통일되게 하시고 세계 만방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선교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 공동의회로 교회의 중직을 선출하기를 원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일꾼을 세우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꾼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말씀하신 주님, 주의 백성들이 충성스럽게 영혼을 구원하는 충성스러운 일꾼 되게 하시고, 새로운 일꾼들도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은혜가 충만하고 열심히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 나타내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구 장 육 절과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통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과 칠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와 예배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성탄의 계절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성령이 충만하여 메시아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세상에 오실 것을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한마디로 인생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여호와의 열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지도 아니하시고 열심하시는데 무엇에 열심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지만은 죄와 또 그, 어, 이제 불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참여하기를 원하셔서 오늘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역사하시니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귀한 열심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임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에 열심이신가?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하며 성탄절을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열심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로마의 식민지였던 유대 땅에 육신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별을 연구하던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잃어버리고 유대의 왕으로 오시니까 유대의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시겠지 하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할 때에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셨으니 <clears throat> 유대인으로 왕 메시아가 오셨다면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박사들은 베들레헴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다시 별을 찾아 아기 예수님, 왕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꿈에 헤롯 왕께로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헤롯 왕은 자신의 왕권을 지키고자 베들레헴의 아기들을 두 살 아래로는 다 죽이는 전대미문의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을 이루어졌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비극적인 사건을 감수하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메시아로 세상에 보내셨습니까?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사 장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사랑입니다. 오늘도 이 사랑을 받아 우리가 주 앞에까지 나오게 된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을 들으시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교회에 허락하셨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조건과 환경에 있던 고넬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열심을 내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베드로가 기도하기 위해서 여섯 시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난 열두 시에 지붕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까? 하고 간구할 때에 하늘 위에서 비몽사몽간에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옵니다. 베드로가 그 보자기 같은 그릇 안에 무엇이 있는가 들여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 보자기 그릇 안에는 뭐가 들었냐면은 온갖 부정한 <clears throat> 짐승과 곤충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그런데 음성이 들립니다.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그 음성을 듣고 말합니다. 그렇지 못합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어, 이제 이런 부정한 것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때 다시 음성이 됩니다. 내가 속되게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내가 깨끗게 한 것을 내가 속되지 하지 말라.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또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오고 그 안을 들여다보니 아까와 똑같이 부정한 짐승과 곤충들이 있는데 다시 음성이 들립니다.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율법에 열심하였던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속된 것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때 다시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깨끗게 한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세 번이나 이렇게 환상과 음성을 듣고 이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있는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집 밖에서 문을 두들깁니다. 베드로가 지붕 위에 있다가 누구시요? 아, 우리는 의로운 사람, <clears throat> 고넬료가 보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를 이곳에 보냈습니다. 베드로, 당신을 이제 초청하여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듣기를 원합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을 보지 아니했다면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을 금했기 때문에 거절하였지만 그 환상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 이방인에게까지 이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는가 하고 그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에 가서 말씀을 전하니 성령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지금까지 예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도 유대인의 구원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귀한 환상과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열심이 저 이방인까지 구원한다는 것을 깨닫고 <clears throat> 예루살렘 교회에 이 하나님의 귀한 섭리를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귀한 뜻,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의 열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모으신 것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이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믿음으로 열심하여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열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엘리야는 참으로 자타가 공인하는 믿음에 열심하는 사람입니다. 온 나라가 우상 숭배로 또 핍박으로 신앙이 이제 자취를 감추고 있는 때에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를 대항하여 싸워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로 바알의 선지자를 항복시켜 그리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으심을 전하고 땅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비를 내려 주옵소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없어 가뭄으로 다 들어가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긍휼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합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사환에게 <clears throat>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이제 구름이 있는가 보라. 아, 구름이 없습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또 가서 보아라. 아, 구름이 없는데요. 일곱 번이나 기도하니 마지막 일곱 번째 기도했는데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이니까 왕에게 전합니다. 왕이여, 큰 비가 있으니 마차를 준비해서 이제 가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clears throat> 마차를 이제 타고 가지 아니야만 할 정도로 큰 비의 역사가 나. 그러나 이세벨이 엘리사 선지자가 바알의 선지자를 다 죽인 것을 고하니까 내일 이맘때에 내 생명으로 저 사람들 중 한 사람 생명 같게 하리라 할 때에 엘리야는 그만 위축이 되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가 열심히 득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취하려 하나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무엇이라고 <clears throat> 엘리사에게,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처럼 하나님께서 까마귀로 먹이지 아니하시고 불로 응답하지도 아니하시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오지 아니하는 땅에 비를 내리는 응답을 주지 아니하셨어도 하나님께 대한 열심의 사람 칠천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러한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 영혼을 구원하고 일꾼을 세우는 역사를 베푸시는 줄을 믿습니다. 바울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나 유대인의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한 번 돌로 맞았고 세 번 파선하였는데 일주야를 기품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clears throat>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춤고 어, 벌고 어, 헐벗었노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열심의 역사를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엘리야처럼 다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열심 있는 자를 찾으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귀중한 사명을 맡겨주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 내가 영혼을 구원하는 이 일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시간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열심에 감사하며 사랑에 비친 심령을 가지고 부르짖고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심은 여러 저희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인 줄 믿습니다. 시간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
<clears throat> 하나님 주시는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열심하였던 엘리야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역사 베풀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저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도구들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성수제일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내재 교통역사하심이 영원토록 저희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